현재 신세계 질서 NWO 시대를 위한 도구들이 거의 완성 단계에 와 있습니다. 신세계 질서의 도구들이 완성 단계에 와 있다는 것은 새로운 세상으로의 진입 눈앞에 다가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엔어젠다 2030의 목표대로 NWO 시대 혹은 New Age 시대 그리고 New Religion 시대로의 진입이 착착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딥스 최고 조직인 유대인의 지도하에 일루미나티라든가 프리메이슨 그리고 로마 교황청, 유대 시온주의, UN, WEF, WHO 등 세계적 조직들이 모두 연합해 새로운 세계, 새로운 질서를 주장하며 세계 정부의 고삐를 늦추지 않고 NWO 시대를 위한 중요 도구들이 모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계시한 대환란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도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신세계 질서의 새로운 세상, 이런 세상은 2015년도 유엔 어젠다에서 발표된 유엔어젠다 2030의 핵심 목표가 됩니다. 2030의 핵심 목표들을 표면상으로 보면 전 세계인의 신분을 분명히 부여하고 가난과 기아를 없애며 새로운 지구로서의 리셋, 새로운 지구로서의 리셋을 통해 세계의 평화와 안정이라는 명분을 내걸고 있습니다. 아주 명분이 좋습니다. 누구라도 속일 수밖에 없는 명분입니다. 그러나 이런 표면적 명분이 아니라 이면적 목표는 세계 인구의 감축과 새로운 질서 체계를 통해 감시와 통제의 사회, 그리고 유대인들이 지배하는 세계 정부를 만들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직도 우리 교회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면 비성경적이니 이단이니 음모론이니 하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시대를 알 권리를 묵살해 버리고 성도들의 눈을 가려버립니다. 이유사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공부를 안 해서 그렇습니다. 시대에 대한 공부를 안 하고 이분법적 논리로 세상과 교회를 갈라버려서 이런 현상 일어납니다. 현재 매일같이 새로운 시대에 대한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들은 세상의 일이라 치부해서 관심을 가지지 않고 있습니다. 정말 무지의 소치입니다.
어젠다 2030은 세계인들에게 디지털 아이디를 갖게 하고 디지털 지갑을 통해서 CBDC를 지급해 새로운 사회주의를 만들고자 하는 겁니다. 디지털 지갑과 CBDC는 사람들의 생활 중심에 서서 모든 사람들의 삶을 결정하는 중요 수단이 됩니다. 디지털 지갑이나 CBDC 하는 말들이 사실은 오래전부터 나왔습니다. 나왔지만 사람들에게는 아주 생소한 말이었기 때문에 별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하여서 그 위험성을 아는 일부의 사람들만 알리곤 했습니다. 디지털 지갑과 디지털 아이디 그리고 CBDC는 모두 스마트폰으로 들어가고 이 스마트폰이 우리의 신체와 결합되는 새로운 시대가 NW의 시대, 새 시대가 됩니다. 이는 유대계 로스차일드가인 클라우스 슈밥이 말한 4차 산업혁명의 정의가 되는 물리적, 신체적 디지털의 융합이라는 혁명을 완성하는 시대를 말합니다. 이미 국제금융기구나 IMF 등에서는 디지털 지갑, 디지털 아이디, CBDC, 스마트폰 등의 모든 것이 신세계 질서의 구성 요소임을 알고 세계의 금융 디지털화를 추진해 왔습니다. 그 결과 현재 대부분의 나라들이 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CBDC 도입과 디지털 지갑의 도입 서두르고 있고, 그리고 디지털 화폐 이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으로 인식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사실 2024년부터 이미 진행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도 디지털 지갑이라든가 CBDC 사회 구축을 위해서 아주 발빠르게 진행해 갈 겁니다. 이미 우리의 신체도 다양한 외부의 기계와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신체 인터넷 시대로 진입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신체와 연결되는 신체 인터넷 시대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클라우스 슈밥의 말처럼 처음에는 스마트 옷이라든가 스마트 안경 그리고 스마트 워치와 같은 것이지만 다음엔 몸 안에 여러 기계들이 들어오는 이식용 인공장기들, 즉 인공췌장, 인공신장, 인공심장, 인공폐, 인공간 등등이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고, 결국 최종적으로는 우리의 모든 삶을 이끌어갈 스마트폰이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모든 삶이 이루어지는 시대, 이것이 NW 시대가 되고, 이런 NW 시대 구축을 위한 대부분의 도구들이 거의 완성 단계에 들어왔습니다.
이런 세상을 만드는 것이 실제 유엔어젠다 2030의 목표며 현재 이 모든 일들이 아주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세상을 막지 못하고 막을 수도 없습니다. 이미 우리의 모든 삶의 인프라 대부분이 디지털로 전환되었고 시대의 진화적 변천이라는 대원칙 아래 새로운 시대로의 진입에 대하여서 거부하지 아니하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새 시대의 새로운 질서는 디지털 시대로 디지털 아이디와 신체 인터넷의 병합을 통해 우리 삶의 모든 측면을 제어하게 됩니다. 이러한 장치는 우리 몸에 부착되기 때문에 우리의 가장 은밀하면서도 사적이며 개인적인 데이터를 실시간 수집 가능하고 어디에서나 우리를 따라다니게 됩니다. 모든 방식이 디지털 수단을 통해 시민들의 행동을 감시하고 조작할 수 있는 사회적 신용 시스템으로 이어지게 될 것이고, 모든 화폐나 은행 계좌도 우리 몸 안으로 들어와 경제활동도 결국은 신체 인터넷을 통하여 하게 될 겁니다. 놀랍게도 성경은 이런 시대에 대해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를 짐승 정부의 시대라 그렇게 안내를 합니다. 이런 시대가 되면 인간은 인간의 원정체성이 사라지는 transhuman으로의 변환이 되면서 자연인보다, 휴먼 1.0이죠. 자연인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휴먼 2.0으로서의 하나님의 창조물이 아닌 인간 스스로 만든 transhuman으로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transhuman에겐 하나님의 구원이 주어지지 않게 되며 몸 안으로 들어온 디지털 아이디는 모든 것이 정부의 통제하에 들어가기 때문에 정부의 명령, 즉 짐승 정부의 명에 복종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디지털 아이디가 짐승의 표가 될 것임이 분명함을 알기 때문에 이런 짐승의 표를 절대 거부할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신세계 질서에 있어서 최고의 적은 그리스도인이 될 수밖에 없고, 이들이 마지막 환난을 통하여 주님을 만나는 영광을 맞게 될 것입니다. 이미 신세계 질서 구축을 위한 모든 도구들이 거의 완성되었습니다. 머지않아 우리들에게 다가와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런 신세계 질서의 새로운 도구들이 우리에게 이식되거나 우리 근처에서 우리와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시대에 대한 바른 성경적 안내를 받아야 되고, 그리고 성경적으로 바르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때 유대는 회복될 것이며 제3성전도 들어서게 되고, 즉 그리스도를 유대인들은 메시아로 받아들여 잠깐이지만 이들이 통치하는 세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시대의 흐름을 현 그리스도인들은 잘 분별해서 성경적으로 잘 대처해 가길 당부드립니다.